샬롬, 반갑습니다. 저는 김혜란 간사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보고 듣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하루입니다. 말씀을 묵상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성전과 율법은 무엇일까요? 스데반은 성전 모독과 율법 모독이라는 제목으로 고발을 당해 법정에 서 있습니다. 스데반이 신문당하는 과정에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에게 변론을 하고 있는데요. 그 마지막 설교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 시대 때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설계도대로 성막을 지었고 다윗 왕 때까지 있었습니다. 이 성막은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시는 거룩한 처소로서 하나님께서 인간과 교제하시는 곳이라는 뜻으로는 회막, 여호와를 예배하고 제사하는 처소라는 뜻에서는 여호와의 전, 율법의 두 증거판이 있는 곳이라는 뜻에서는 증거의 장막 등 다양하게 불려졌습니다. 다윗 자신은 백향목 궁에 살고 있는데 언약궤는 휘장 가운데 있음을 보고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을 품었고 하나님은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셨는데요. 우리는 성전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다윗이 성전 건축에 대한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반문하셨습니다. 내가 언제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하라고 했느냐. 이 말씀의 의미를 오늘 큐티 본문 7장 48절에서 50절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스데반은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화려하고 웅장한 건축물에 국한받는 분이 아니시고 어떤 특정 장소 안에 얽매이시는 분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만물보다 크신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성전을 하나님이라고 여겼고 잘못된 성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인간의 손으로 만든 이 성전이 우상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성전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2장 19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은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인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살아있는 성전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모든 곳에 동행하셨고 어디서든 백성들 가운데 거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성령을 보내주신 이 모든 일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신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스데반은 성전에 이어 율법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했던 이들은 오히려 자기 민족에게 주신 율법에 대한 영적 교만에 사로잡혀 정말 바라보아야 할 것들을 바라보지 못했고 정말 믿어야 했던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52절 말씀을 통해 영적 교만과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은 결과가 어떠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스데반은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을 박해했던 것처럼 너희가 이 땅에 오신 의인인 예수님을 잡아 죽였다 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유대인들은 모세의 후손이었지만 모세가 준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지도 말씀을 순종하지도 않았다라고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스스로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내가 믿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지키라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는 스데반의 강력한 설교 앞에서 거짓된 경건에 사로잡혀 주님과 동행한다는 착각 속에 살고 있지는 않은지, 성령의 뜻과 반대되는 삶의 영역은 없는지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성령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